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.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?
57, 67살.
예, 57이시고요.
네.
운동 전에 경험은요?
없어요.
없으세요? 한 번도?
네. 네.
그죠? 거의 완전히 운동과는, 예.
아, 산에 좀 다니다 다쳤죠, <laughs> 그거는.
맞아요.
네.
다이어트 하시려고 산에 다니시다가 이제 어디 다치셨죠?
아니.
발목, 예, 발목 수술하셨죠.
네.
얼마 되셨죠?
2년 됐어요.
2년 되셨어요. 저랑 운동하신 지는 이제 약 1년?
안 됐죠? 1년 안 됐고.
3월 달부터 했어요.
3월 달부터 했으니까 지금 한 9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.
네.
그전에는 그럼 1년 동안, 1년 전에는 뭐 하셨어요? 다치시고 나서? 그냥 병원 치료 받으시고?
병원 치료 좀 받고 집에 누워 있었어요. 놀았어요, 그냥.
아, 진짜요?
그냥 어쩌다 신정 한번 걸면 여기 좀 아파가지고 조금.
아, 이제 다시 운동하시려고 하셨는데 발 아파서 제한이 있으셨군요.
좀, 네. 네, 좀 아픈 거에 좀 걸으면 신발도 막 이것저것 막 사고.
아, 네. 아, 신발도 많이 사셨는데 안 됐고.
네, <laughs> 여기 안, 네.
몇 킬로 정도 빼셨는지?
17kg 빠진 건요?
17킬로에 좀 있으면 20킬로. 저랑 또 마라톤도 같이 뛰시고 10km 마라톤을 성공하셨고.
네. 아, 농담인 줄 알았어요.
예. 아, 제가 하자고 했을 때요?
<laughs> 네, 처음부터 마라톤 하자길래.
저는 처음부터 그걸 생각했어요.
아, 뛰어본 적이 없으니까.
예. 그렇게 뛰어보신 적 없죠. 처음 경험하고 성격적인 부분에서는 변화가 있으신가요?
네. 저기요? 식구들이 다 짜증 안 낸다고.
네. 아, 좋아하세요?
네.
네. 맞아요. 저한테도 몇 번 말씀해 주셨는데, 예민도가 좀 떨어진 거죠.
식구들 짜증 안 내준다고.
그러니까.
네.
맞아요. 체력이 좀 좋아지면은, 짜증 낼 만한, 전에는 짜증 낼 만한 일들도 짜증 안 내게 되고, 네.
네. 맞아요.
건강검진도 저한테 주셨었는데 많이 좋아지셨고,
아니, 그 러닝머신 처음 하고 나서 한 달 전 그때부터 좋아지죠. 심폐기능. 러닝머신.
러닝머신, 제가 말씀드렸던 러닝머신 트레이닝을 한 달, 그거를 정말 꾸준히 하셨잖아요.
네. 네. 봄부터 좋아졌어요, 그거는. 네.
정말 근데 제 회원님들 중에서도 제 말을 진짜 잘 따라주셨던 것 같아요.
네.
식단이면 식단, 운동이면 운동 이렇게 해달라고 말씀드리면 또 이렇게 해주셨고 너무 잘 따라주셔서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.
네.
60대 여성분들에게 마지막으로 운동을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? 아니면 추천하시나요? 안 하시나요?
아, 친구들한테 막 하라고 하거든요?
네, 운동이요?
네.
네.
말로만 한대요.
근데 잘 안 하시죠?
네.
근데 충분히 50, 60대 여성분들도 운동 제대로 시작하시면은 이렇게 뛰실 수도 있고 막 저희 매달리기도 하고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속된 말로 별짓 다 하잖아요.
네.
<laughs> 진짜.
제가 이런 거 할지 몰랐어요.
그러니까요.
<laughs> 매달리고, 뛰고.
그런 게 핵심인 것 같아요. 원래 본래 몸의 기능을 찾는 거.
네. 네.
아, 감사합니다. 어쨌든 인터뷰도 해주시고 이렇게 해서 또 PT 하는 거 잠깐 찍어봤는데 너무 감사합니다.
네. 네. 네.
마무리 해보겠습니다.
네.
네.
수고하셨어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